아, 저기 멀리 보이는 저 산이 엄청 높은 산인데 저 산을 성주봉이라 하는데 저 산을 보고 우리 아저씨가 반해서 이 동네에다 집을 지었거든요. 근데 여기 빌라는 <laughs> 세련되게 지었는데 망했는지 짓다가 주인이 없어졌어. 도망갔나 봐. 아, 이 사과는 나무는 조금 나이를 먹었는데 사과가 엄청 많이 매달리긴 했는데 잘, 자라요, 자라. 아, 일 분 안에 찍어서 보내야지. 너무 길면 영상이 안 가. 빨리빨리 돌리면 또 휙 지나가는데 <laughs> 아직 서툴러 가지고. 아, 어, 일 분 다 돼간다. 아, 아, 그만 끊어야 되겠네. 아. 우리 집 가는 초입에 경로당 바로 앞에 있는 사과나무인데 우리 집 앞에도 사과나무가 천지 많은데 그것도 또 색깔이 예쁘고 나무도 예쁘고 그래야 되니까 저쪽에 가면 더 예쁜 나무 있는데 물이 좀 이제 예쁘게 들은 것 같아요. 저기 멀리 보이는 거는 마을 숲의 느티나무인데, 아, 저기도 좀 멋있는데. 아, 일 분, 아, 일 분 됐다. 꺼야 되겠다.